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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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들은 여기 위에 있어요. 위에 다 위에.
위에, 위에 숨어있죠, 애들.
예, 예.
이거, 이거. 아이고야, 많다.
많아요.
아유, 대가족이네. 안녕. 어이, 무서워. 어이, 무서워. 안녕. 아유, 다 야생이라 애들이 다 숨어있구나. 안녕. 눈 튀어나오겠어. 안녕. 어디 있을까?
얘는 놀래가지고
아이고. 안녕.
나갈 것 같네.
응. 놀래지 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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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지 마, 놀래지 마. 괜찮아. 어휴, 이게 왜 이렇게 놀래?
얘는 이렇게 그러더라고요.
너 왜 이렇게 놀래? 어?
네.
괜찮아. 안녕. 어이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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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무서워. 어이구. 아, 알았어, 알았어. 집사님, 여기 총 몇 마리예요, 지금? 있는 애들이?
한 열, 네다섯 마리 될 거예요. 예, 예.
열네다섯 마리야? 대부분 좀 야생이, 야생성이 좀 많은 애들인 것 같아요.
예, 예. 순화가 안 된 아이들이에요, 전부 다.
아, 지금 어린 양이들도 좀 입양 가야 되는 애들도 좀 있다고.
예, 애기가 네 마리 정도?
어디, 어디, 어디 있어요? 네 마리 정도?
아까 전에 고아이 포함해서 여기 임보가 있는 아이들도 한 네 마리 정도가 있고요. 여기, 여기 숨어 있어요.
거기 있어요? 아, 다 숨어 있어요. 얘들아, 안녕.
안녕.
얼굴 좀 보자. 얘들아. 다 숨어있네.
아가.
아이고, 반가워. 안녕.
안녕. 안녕. 보니마. 동식아. 동이야. 호동아. 호동이 거기 가서 있는 거야, 이제? 호동이 이제 거기서 있는 거야? 호동.
항상 여기 있는 애들이죠, 애기들은. 그죠? 응.
예. 여기는 이제 엘지라 그래갖고 저쪽 끝에 있는 애. 쟤는 이제 순한 것 같아요. 어미랑 삼색이.
삼색이요?
기사장님이 그 엘지에서 어미랑 새끼 여섯 마리.
네. 아, 그때 새끼 여섯 마리.
예, 구조한 개예요, 지금.
어미만 남은 거예요, 지금?
아니, 이제 애기들도 못 갔는데 애기들은 다 임보 맡기고, 요 아이는 지금 이제 순한 것 같아 방사할까 하다가 이제 임보 맡겨서 보내려고 그래요. 입양 보내려고.
근데 아직 좀 경계심이 있어 보이.
예, 아직 근데 막 하악질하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아이가 순한 편인 것 같아요.
아, 그 옆에 있는 애, 태빈양이는.
예, 여기는 이제 재개발 지역에서 구조한 아이인데 제 동료 캣맘님이 언니가 구조를 한 아이예요. 저기 치즈 아이는 제가 치킨집에서 뒤에서 잡은 애. 형제 네 마리 중에서 다 입양 가고 맨 마지막으로 잡았는데 저 녀석이 조금 약간 경계심이 많더라고요.
어. 아, 지금 운영하신 치킨집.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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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가 알기로 되게 구조도 많이 하시고 입양도 많이 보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나 했나요?
한 이 년 반 동안 한 백 마리 정도 보냈을 거예요. 제가 구조한 아이도 있고 동료 캣맘이 구조해서 임보 입양 하셔가지고 제가 보낸 아이도 있고 이렇게 해서 한, 네, 백 마리.
아, 입양 보낸 아이만 백 마리 정도요? 구조한 아이들은 더 될 것 같아요.
한 제가 뭐 한 오십 마리는 되지 않겠어요?
근데 하시는 일도 지금 여러 가지 일 하시고 되게 바쁘신데 어, 어떤 계기로 이렇게 이런 쪽에 일을 하시게 됐어요?
저도 고양이 키우고 있고 그쪽에 소공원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서 그 우연히 이제 애기들을 보게 돼가지고 그 아이들 입양을 보내야 되는데 방법을 몰라서 저도 이제 뭐 사이트도 뒤져보고 또 이제 카페도 가입하고 이래가지고 동정 캣맘 중에 그분한테 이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이제 그게 계기가 돼서 이제 입양, 임보, 구조 이렇게 하게 됐죠.
여기는 지금 어떤 형태로 운영하시는 건가요?
쉼터로 하시던 분이 이제 애기들이 많아져가지고 딴 데로 옮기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동료 캣맘님하고 같이 그 공동으로 같이 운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증금도 조금 반반씩 내고 월세도 반반씩 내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제가 구조한 아이도 있고 이제 다른 캣맘들이 구조해서 여기다 맡겨놓은 아이도 있고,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조금씩 이 쉼터에 이제 좀 후원도 해주시고 모래사료도 지원을 좀 해주시고 그렇죠.
어려우신 점은 없으세요? 운영하시면서?
빡빡하다 보니까 운영하는 데 있어서 그냥 월세 내고 뭐 전기세 뭐 여러, 여러 가지를 내다 보니까 이제 항상 이제 모래하고 사료 이런 것들이 조금 부족하긴 하죠.
아픈 애들 구조의 경우는 좀 치료비나 이런 것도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예, 그런 것도 있고 구내염 걸려서 치료한 아이도 있었고, 얼마 전에 복막염 때문에 또 치료해가지고 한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간 아이도 있었고, 카라나 이제 그 동물단체에 조금 도움을 받고요.
그런 비용, 비용은 다 어떻게 충당하세요?
나머지는 제 개인 사비로 하는 거죠.
어, 사비도 꽤 들어가셨을 것 같은데
예, 사비도 그거 뭐 많이 지원받아야 백오십만 원 정도 지원을 받는 거니까 나머지는 다 제 사비로 하는 거죠.
그동안 사비도 꽤 얼마나 들어가셨어요?
두 아이 했거든요. 하나는 복막염 걸린 아이, 하나는 그 저기 카페, 카페에 올라온 아이인데요.
어.
그 아이는 밥을 안 먹어가지고 거의 죽을 지경까지 갔던 아이인데 그 두 아이 합쳐서 한 팔백 정도 들어갔어요.
최근에 그런 거예요?
최근에 예, 두 아이가 그래 같이 한꺼번에 그렇게 돼가지고
그, 그, 그동안 이 년 넘게는 더 엄청 들어가셨을 것 같은데 사비도 많이.
몇 천은 들어갔을 것 같아요.
아휴, 진짜 대단하시. 애들이 다 숨어 있는 것 같아요.
다 숨어 있어요. 예.
음.
재개발 지역에서 구조해가지고.
아, 예전에 그 등촌동 재개발 지역?
예, 예, 거기서 구조해갖고 있는 아이예요.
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 블랙아, 괜찮아. 블랙.
그 최근에 저도 아는 내용인데 되게 안타까운 일이 있었죠.
네, 네.
그 말씀 좀 해주세요.
동료 캣맘이 구조를 한 아이인데요.
네.
네, 발작이 심했어요. 아이가 먹지도 못한 상태에서 계속 이제 말른, 말랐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구내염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신경계통에 뭐 문제가 있는 건지 계속 발작을 했었어요.
음. 음.
근데 여기 사 개월 정도 있다가 결국은 이제 구조하신 캣맘이 데리고 나가셨어요. 도와드리려고 많이 했었는데 구내염은 이제 치료를 했었어요. 처음에 해가지고 와가지고 너무너무 심해서 아이가 구내염 때문에 처음에는 그런 줄 알고 이제 치료를 해줬었는데 그 이후에 보니까는 계속 그런 발작이 굉장히 심했었어요. 아이가 그거 구내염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아마 신경 쪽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같이 상의하면서 좀 도울 방법을 고민했었는데 보내게 된 이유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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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구조자분이 그걸 원, 원치 않으세요. 원치 않으셨고 도와주려고 해도 계속 딴소리 하시고 구내염 때문에 그랬다 그러고 뭐 병원 탓하고 저희 탓하고 막 이래, 이러다 보니까 의견이 좁혀지지 않고 결국은 그분이 아기를 데리고 나가셨어요.
음, 그럼 데리고 가서 이후 소식은 좀 듣고 있나요?
소식이 없어요. 그냥 알 수도 없고, 예, 알려주지도 않고 본인 집으로 데려갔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됐는지는 그 이후는 몰라요.
어, 저도 그 얘기 듣고도 많이 안타까운데 많이 걱정이 되시겠어요, 지금도요?
예, 예, 여기 쉼터에 같이 단톡방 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안타까워해요.
음,
안쓰럽게 생각하고.
음, 음, 턱수염이 아주. 오유, 무서워. 너무 무서워. 무서워. 안녕. 야, 삼색아. 안녕. 안녕, 반가워. 반가워요. 이렇게 숨어있어. 안녕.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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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그러지 마. 응? 왜 그래? 그러지 마. 아이고, 무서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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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안녕. 아유, 삼색이 너 이쁘다. 안녕. 음. 오. 응. 오. 응? 잘생긴 얼굴 보여줘야지. 응?
설거지도 하셨네요.
네.
그 제일 좀 바람 같은 거 있으시다면?
지금 아이들이 여기 많이 있기도 하고 입양을 가야 되는 상황이어서 임보처가 구해져서 순화를 빨리 시켜서 이제 입양을 좀 보냈으면 좋겠어요. 네, 그게 바람이에요.